시작하게 됐습니다.
Uh, she started, uh, she followed a friend who was in the film business, and um,
저는 이제 시간대부터 해서 감독님 이제 숨 그리고 그 지난해 그 황금사자상 타신 그 피에타 때 조감독까지 했는데요. 제가 봤을 때 감독님 영화에 가장 제가 가장 많이 배우고 가장 그 감독님 스타일이라고 생각하는 부분은 가장 강렬하게 하지만 효율적이게 그렇지만 또한 굉장히 아름답게 만드시는 영화라고 생각합니다.
따뜻해야 된다. 감동적이 되는 게 워낙 크고요. 그리고 장난치지 말자가 중요한 것 같아요. 많은 영화들이 굉장히 많은 예산에 카메라 장난을 많이 하잖아요. 그런 거는 진짜 감, 그런, 그런, 그런 것보다는 관객들한테 그런 메시지를 전달하는 그 가슴, 따뜻함, 그게 더 중요하다고 그런 걸 많이 배웠던 것 같습니다.
예, 저는 뭐 그 아까 전재홍 감독님도 잠깐 말씀을 했지만 가슴으로 찍은 영화는 스크린에서 심장 소리가 들린다 라는 것이 저의 그 가장 큰, 어, 영화 만들기의 에, 기본이고요. 음, 그 말을 조금 다르게 해석하면, 어, 그 영화를 만들 때, 어, 이 영화를 몇 명이 볼 것인가, 뭐 제작비가 얼마인가, 어디서 배급을 할 것인가, 많은 것들이 갖춰져야만 한다는 그, 그 어떤 그 구조가 있잖아요. 저희는 이제 저는 그거보다는 시나리오를 쓸 때, 어, 정말 이것이 내가 결정한 이야기면 거기에 심장을 담아야 된다고 생각해요. 어, 저는 시나리오 쓰는 시간이 가장 길어요. 그 거의 영화 찍는 거는 뭐, 어, 뫼비우스가 오 일 정도 찍었고요. 어, 그 피에타가 십일 일 정도, 예, 촬영을 했어요. 실제로 가장 소모되는 시간은 시나리오를 쓸 때. 예, 약 시나리오는 초고 줄거리부터 시작해서 완고가 날 때까지 약 일 년 정도가 걸려요. 예. 사람들은 시나리오 얼마 만에 써요? 그럼 물론 이제 타이핑 한 시간은 뭐 일주일, 이주일, 이주일이면 그 대본이 나오겠죠. 근데 본질적으로 시나리오를 쓴다는 거는 이 헌팅, 그리고 캐릭터, 수, 매일매일의 어떤 운전을 하면서 하는 생각, 지하철 타면서 하는 생각들은 다 시나리오 작업이라고 저는 생각을 해요. 그 시간에서 굉장히 자기 자신과 많이 싸워야 돼요. 고독하고 외로워야죠. 예. 그 많은 그 이 유혹으로부터, 어, 너 좀 나와라, 술 한잔 하자, 밥 먹자, 뭐 이 유혹과 싸워야만 되죠. 그렇게 해서 일 년 동안 혼자 치열하게 싸운 다음에 나온 그 결과물에 대해서 자기가 믿음이 있다면 그때부터는 이제 영화를 찍을 때, 아까 이제 전재홍 감독도 말씀했지만은 조명 장난, 카메라 장난 치지 말고, 어, 뭐 자꾸 떴다 앉았다 하지 말고, 예, 그냥 찍는 거죠. 예. 예, 결국 시나리오가 저는 가장 중요하다고 생각을 해요. 예.
And, and even about any other outside
제 첫 영화 악어가 오천 명입니다. 관객이. 예, 두 번째 야생동물이 약 육천 명이 됐고요. 세 번째 파란대문이 약 이, 삼만 명 정도고, 실제 상황이 약 이천 명 정도고, 뭐 그런 식으로 제 수치인 별명이 약 뭐 삼, 사만 명 정도였고, 그러니까 쉬운 말로 제 영화는 한 번도 흥행을 한 적이 없습니다. 일곱 번째 영화 파, 이 나쁜 남자가 조지현 씨가 피아노로 떴을 때 개봉해가지고 약간 그 혜택을 입어서 뭐 칠십만 정도 했고요. 어, 뫼비우스 이전까지, 어, 시, 해안선조차, 해안선 봄, 여름도 십만도 안 됐고요. 어떻게 보면 제 영화 토탈을 해도 천만이 안 됩니다. 열여덟 편을 다 합, 열아홉 편을 다 합쳐도 오백만, 오백만도 안 되겠죠. 그럼에도 제가 여기 앉아서 여전히 영화를 만들고, 어, 여전히, 예, 이렇게 할 수 있는 건 시나리오의 힘이라고 생각합니다.
series. So I think uh, the actual uh,
어, 전재홍 감독이든 문시현 감독이든, 어, 여기 저희 붉은 가족의 이지영 감독이든 뭐 영화는 영화의 장훈 감독이든 이분들이 진짜 감독이라고 저는 생각하지 않습니다. 그들이 자기 시나리오를 써서 데뷔를 했을 때 저는, 그리고 그 영화가 괜찮을 때 저는 그들을 감독으로 저는 인정해주고 싶습니다. 죽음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냐고 질문을 하셨는데, 저는 죽음에 대해서 깊은 생각을 많이 하지만 죽음에
uh,
열리는 대한민국 청소년 영화제에 그 자주 가거든요. 어, 거기서 제가 세 번, 어, 가장 좋아하는 감독으로 제가 뽑혀서 이제 수상을 하러 갔었는데요. 어, 근데 그분들이 대학생이 돼서는 저를 안 뽑더라고요. 예, 봉준호나 박찬욱 감독님을 뽑더라고요. 어, 아마 이제 영화를 진짜 알고 나니까 제 영화가 이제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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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럴 수도 있고, 어쨌든 그건 중요하지 않고요. <laughs> 그, 저는 그 청소년 영화제를 매년 그 가려고 노력을 하고, 가서 이제 청소년들하고 이렇게 만나고, 음, 그, 그 주는 그 팜플렛에 대부분의 영화 그 줄거리나 그, 이, 그, 대부분 그걸 집에 와서 다 한 일주일에 걸쳐서 보거든요. 그러면서 우리나라 문제점은 없는 것 같고요. 그런 걸 보면서 제가 놀라고 있어요. 나는 그 나이에 이런 열정과 이런 이야기와 이런 노력들을 해본 적이 있는가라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그래서 일단 그것은 굉장히 놀라운 일이라고 생각해요. 다만 한 가지 위험한 것은 그 안에 이제 스타일리스트라고 할까요? 어, 이제 그, 어, 물론 청소년 인생을 다 산 것이 아니니까 거기까지 보고 느낀 것들을 영화를 만들겠죠, 그죠? 어, 근데 그 이상의 테크니컬한 그런 것들에 대해서, 어, 다양한 시도들이 많더라고요. 저는 초반에는 그러지 않았으면 좋겠어요. 예. 영화를 처음 공부할 때는 지나치게 아까 말한 카메라 장난, 조명 장난 것보다는 그냥 순수한 이야기에 좀 집중해서, 어, 영화를 만들었으면 좋겠어요.
영화 같은 거는 질문 별로 안, 잘 모르니까 안 하고요. 그 김기덕 감독님의 옷 입으신 스타일이 되게 독특하시잖아요. 제가 얼마 전에 <laughs> 제가 얼마 전에 집에서 개막식을 보다가 정말 깜짝 놀랐거든요. 왜, 아, 죄송합니다. 그런 스타일을 추구하시는 이유가 따로 있으신지.
어, 이것도 사람이 만든 옷이에요. 어, 옷이라는 것도 죽음처럼 저는 편견이 없습니다. 그냥 내가 좋아하면 이렇게, 예, 입는 것이고요. 이게 그래도 그 작년에 제 옷 논란이 있었죠. 김기덕이 비싼 옷을 입는다고 그, 그 백몇만 원짜리 입고 베니스에 갔다고. 그 회사에서 준 옷이에요. 공짜로. 예, 이것도 한 이백만 원 정도 하는, 어, 옷인 것 같은데 공짜로 주셨어요. 그, 그 옷 논란 때문에, 어, 미안하다고 그러면서. 그래서 이 공짜로 받았잖아요. 자꾸 입어줘야죠. 그 홍보를 해드려야 해서 이렇게 더운데도 불구하고 지금 입고 있습니다. 예, 기자님들도 입고 그러기 때문에. 예, 이 신발도 캠버에서 공짜로 줬어요. 예, 그 전에 신발 주시면서 구겨 신지 말라는데 또 구겨 신고 있어요. 예, 예, 어쨌든 이런 식으로 <laughs> 계속 그 옷하고 신발을 얻어 쓰고 있습니다.
어, 저 차기작이라면 저는 계속 영화를 만드는 게 제 차기작이라고 생각합니다. 뭐 저 뭘 찍겠다, 뭘 찍겠다 그런 것보다는 항상 죽을 때까지 영화를 찍는 게 제 차기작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앞으로 제가 살아있을 동안 제 영화 좀 많이 좀 봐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어, 그리고 감독님 조금 전에 말씀하신 대로 그런 이야기의 힘을 잃지 않는, 그리고 내가 하고 싶은 이야기를 힘있게 밀어붙일 수 있는 그런 작품 계속 만들 수 있게 노력하겠습니다. 계속 시나리오 열심히 쓰겠습니다, 감독님.
어, 여기 계신 분들이 이제 영화를 공부하는 뭐 감독 지망생도 있겠고요. 또 영화의 스태프 지망도 있으실 거고, 또 제 영화 팬도 있고, 또 기자분들도 있으시고, 어, 표가, 표를 못 끊어서 오신 분들도 있으실 것이고, 뭐 다양한 분들이 있으실 것 같은데요. 어쨌든, 어, 저는, 에, 이런 자리를 통해서 다시 한번 제 영화를, 제 영화의 어떤 그 비밀들을 말할 수 있어서 굉장히 행복한 시간이었습니다. 혹시 메모지를 은밀하게 주실 분들은, 네, 우리 전재홍 감독님한테 몰래 전해주시면, 어, 연출부로나 뭐 이렇게 어떤 그런 희망하시면, 예, 검토해 보겠습니다. 예, 좋은 자리 감사합니다.
감독님의 영화를 통해서 보지 못했던 어떤 인간적인 모습을 어떤 저희가 볼 수 있어서 정말 즐거웠고, 청소년의 입장으로 또 질문도 할 수 있어서 굉장히 즐거운 시간이었습니다.